대표 오헌식, 귀하는 농업기계.
벼농사는 99%의 법에 따라 다음 포장을 시행합니다.
농산연구소는 1994년 처음에 농산물 소형 이동식 저온저장고를 개발을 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현재까지 전국에 10,000여 대 정도 공급 생산을 해서 농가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출하 시기 조절로 저희가 농가 이익에 커다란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농산물 저온저장고만 공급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실험실에서 각종 실험실에서 사용하는 춘화처리실, 그 다음에 종묘저장실, 그리고 냉동고, 각종 온도 제어 및 습도를 자유자재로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여러 가지 공급 생산을 하고 있고요. 추가로 각종 이제 해외 수출에도 저희가 이제 국내 최초로 이제 수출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제품을 만듦으로 인해서 각종 소비자들한테 철저하게 이익을 지켜드려야 된다는 어떤 회사의 모토를 삼고 저희가 사업을 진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주력 제품으로는 농산물 저온저장고를 주로 많이 납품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저희 농산물 저온저장고는 저희 대표님께서 94년도에 농안법을 통해서 상당히 농가의 어떤 불합리한 구조를 개선하고자 농가가 스스로 출하 시기를 조절하기 위해서 소형 저온저장고를 개발을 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2005년도 처음으로 국내 최초 농기계 등록을 해서 조금 더 농가가 손쉽게 제품을 구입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농가 수익에 제일 앞장서는 어떤 제품으로 인정을 받고, 현재는 지금 상당히 많은 농가분들이 이제는 개인 농산물 저온저장고가 없으면 더 이상 이제 농사를 할 수 없다는 그런 확대가 상당히 많이 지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이 모든 시스템 자체가 지금 현재 개발되는 저희 시스템은 인공지능형으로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인공지능은 현재 농산물 저온저장고로 사용하는 농가들 연령층들이 높다 보니까 간단히 조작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개발이 안 돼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농산물 저온저장고는 간단히 온도를 맞추게 되면 모든 시스템이 가스 처리나 이 전체적인 어떤 그 구조나 그 다음에 이 운전의 방식 다 스스로 생각을 해서 조금 더 저장이 잘 되고 조금 더 저장 기간이 길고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개발을 한 인공지능 시스템입니다. 이 인공 시스템으로 인해서 사용이 어려우신 농가분들도 손쉽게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조금 더 대중성의 목표를 가지고 저희가 개발을 한 상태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은 또 이제 해외에서도, 각종 해외에서도 저희 제품 시스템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많이 이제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앞으로 저희가 처음에 바라봤던 94년도에 개발했던 이 농산물 저온저장고가 10년을 바라보고 사업을 한 것처럼 저희가 추후 앞으로 10년에 어떻게 변화를 할지 전자동 제어 시스템이라든지 조금 더 정밀한 온도 습도 제어 방식, 그리고 조금 더 편한 작물별 온습도 조건, 그런 프로그램 세팅을 통해서 조금 더 농가분들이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도록 지금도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